하고 좀 글로 정리를 해보면서 어쩌면 이제 다른 연애 팁이나 이런 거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이야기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자에게 폭력을 쓰는 남자는 주로 어떤 유형인가? 어떤 남자가 여자를 때릴까? 폭력을 쓰는 남자들은 어떤 유형인 걸까? 제가 생각할 때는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갈 때까지 간 사람, 건달, 삼류, 양아치 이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여자를 때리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지키기에는 너무 많은 것들을 어기면서 이미 살고 있어요. 직업 자체가 굉장히 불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다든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그냥 건달, 깡패 이런 사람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어떤 남자일까? 거꾸로 압도적인 사회적 파워나 재력을 갖춘 슈퍼 슈퍼 알파한 이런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은 앞에 말씀드린 첫 번째랑은 양상이 완전히 다르죠. 갈 때까지 간 남자의 경우는 때리든 안 때리든 삶이 엉망이라서 별로 망설일 게 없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 남자 같은 경우는 때려도 무방한 거예요. 때려도 괜찮아요. 영화 속에 재벌집 망나니 같은 이미지 혹시 떠오를까요? 사고를 쳐도 그거를 막아줄 방편이 갖춰져 있는 거예요. 플러스 교양이 없어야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여자를 함부로 대해도 괜찮아요. 너무 이 사회적 권위와 파워가 압도적이라서 문제가 없단 말이지. 근데 자, 보세요. 요 앞에 두 부류의 남자를 보통 여성분들이 만날 일이 잘 있겠어요? 없잖아. 조폭 같은 사람, 재벌집 망나니 같은 사람을 보통 여자분들이 만나겠냐고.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관찰해야 할 샘플에서는 논외인 거지, 사실은. 맞잖아요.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이런 쪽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그 세 번째 부류인데 명예라는 단어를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때릴 수 있으려면요, 기본적으로 잃을 명예가 없어야 돼요. 여자에게 주먹질을 할 수 있으려면은 내가 잃어버릴, 내가 상실할 나의 평판과 명예가 형편없어야 돼요. 남자는 체면이 정말 중요한 종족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건 내가 노력으로 쌓아 올린 명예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살다 보면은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났을 때 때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죠. 근데 그거를 막는 건 뭐냐면은 내가 지금까지 수많은 노력으로 쌓아온 내 현재의 입지, 내가 괜찮은 남자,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내 사회적 평판이 있을 거잖아.
이게 아까워야 돼요. 그러면 여자에게 손을 댈 수가 없지. 아무리 화가 나도 보편적인 사회적 평판을 가지고 있는 남자는 여자를 때릴 수가 없어요. 바꿔 말해서 잃을 게 없어야 된다는 거야. 내가 잃을 평판이 없어야 돼요. 남자가 여자를 때리게 되는 거의 핵심은 제 생각에는 두 개, 열등감이랑 자격지심이에요. 이게 발휘되어야만 남자가 여자에게 폭력을 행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loser들을 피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자면은 사실은 그건 좀 쉬울 수도 있어요. loser들을 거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제 앞가림을 하지 못하고 벌이도 변변찮고 모든 게 막 엉망이라서 그런 열등감에 자격지심에 쩔어 있는 남자는 일단 여러분이 안 만날 거잖아요. 맞잖아. 표면적으로 뻔히 드러나는 loser 남자는 쉽게 걸러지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에 그러면 이 열등감이랑 자격지심이 어디에 어떻게 숨어 있다가 내 삶으로 들어오는가라고 하면은 지금 제가 앞에 말한 거랑 다르게 직업도 그냥 나름대로 괜찮고요. 여자 경험이 뭐 없는 것도 아닐 수도 있고요. 그냥 평범해요. 내 눈엔 평범해 보여서 이 남자를 만났단 말이지. 근데 어떤 징후가 있냐 하면은 실제 자아랑 내가 기대하는 나의 이상자의 간극이 좀 먼 것 같아요. 그런 남자들은. 이 지금의 나한테 만족을 못해. 계속 더 큰 사회적인 파워, 더 큰 인기, 뭐 더 큰 재력과 뭐 영향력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간절하게 욕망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실질적인 노력은 안 해요. alpha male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잘생기고 돈도 많고 뭐 싸움도 잘하고 고추도 크고 차도 좋은 거 타고 막 돈도 잘 벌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크고 평범할 거예요, 남자친구가. 근데 평범한 자기한테 만족을 못해. 계속 절로 가고 싶어 해. 근데 중요한 거, 노력은 안 해요. 이게 좀 엉뚱한 얘기일 수 있는데, 그래서 봐봐, 여자를 때릴 수 있는 남자를 어떻게 알아보느냐라고 하면은 마지막에 제가 얘기한 이게 되게 중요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자기를 인정을 못해요. 자기는 더 대단한 사람이래. 자기는 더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고 더 큰 파워를 얻어야 되는 사람이라는 태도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노력은 안 해. 이런 남자친구랑 다툼이 생기면은 정말 사소한 어떤 말들도 나를 무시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러면 이제 그게 폭력으로 올라오게 되는 거지. 자기는 더 잘나져야 되고 막 더 큰 뭔가를 누려야 되는데 안 되잖아. 막 세상이 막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 근데 세상은 원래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건데 그 사실이 너무 막 짜증나는 거야. 짜증이 잔뜩 나 있어. 안 그래도 짜증 나 있는데 여자친구라고 옆에 있는 여자애가 자꾸 자기 심기를 건드려. 그러다가 이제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여자분들이 좀 경계하셔야 될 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이걸 조심하셔야 돼. 구원자 컴플렉스를 내려 놓으셔야 돼요. 구원 서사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 있죠. 진단을 잘못하는 거야. 이 남자가 지금은 별 볼 일이 없지만은 가슴속에 굉장히 큰 야망을 가지고 있고, 내가 사랑으로 이 사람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고 응원해주고 케어해주면은 나중에 정말 이 남자가 자기의 능력을 발휘해서 멋진 사람이 될 거고, 그건 아니라는 거야. 만약에 그 사람이 자기의 야망을 달성하게 됐을 때는 그 사람은 그 야망이 준 것들을 누려야 될 거 아니야. 한 여자의 순종적인 남자친구로 남아있을 거였으면 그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평강공주 코스프레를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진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막 사업자금 같은 거 빌려주고 그래요? 이런 멘트 들어봤어요. 아, 자기야, 나 이거 진짜 이번 것만 막으면은 진짜 이건 무조건 되는 사업이야. 이거 무조건 돼. 자기야, 나 믿지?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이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부터는 여자분들도 문제가 있죠. 그 여자친구 돈까지 빌리고 뭐 친구들 돈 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나 뭐 한탕 할라 그랬는데 잘 안 됐어. 그러면 또 그거 하기 전보다 사는 게 더 얼마나 더 엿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뭐 술 먹고 자취방 들어왔다가 여자친구랑 뭐 사소한 문제가 돼가지고 뭐 주먹질을 했어. 여자친구 막 쌍코피 터지고 나갔어. 되는 일이 없으니까 그냥 막 다 싫은 거예요. 뭐 여자친구도 싫고 그냥 뭐 세상도 싫고 자기 자신도 싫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제 여자친구 팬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다시 자취방 찾아가는 거지. 자기야, 내가 정말 잘못했다. 문 좀 열어봐. 문 좀 열어봐. 문을 열죠. 남자친구가 이제 눈물을, 뭘 또 울기는 진짜 울어. 내가 미쳤었나봐. 눈물을 줄줄줄 흘리면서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다시는 안 그럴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평강공주들은 또 그래, 이것도 과정일 거야. 이러면서, 자, 보세요. 실제로 남자 세계에서 주먹을 잘 쓰는 남자들이 여자를 때릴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실제 남자 세계에선 찍소리도 못하는 남자가 여자를 때릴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후자가 높아요. 자, 적어도 남자 세계에서 내가 주먹으로 좀 인정을 받았다는 거는 여자들이 생각할 때는 유치하다고 생각하겠지만은 그게 또 그 수컷들 사이에서 나름대로 인정 욕구가 해소가 되는 면이 있어요. 남자들 세계에서 주먹을 좀 쓴다라고 하는 친구는 또 그 나름으로 또 뿌듯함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아마 없을 확률이 높다는 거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전자도 있지만은 후자가 압도적으로 많다고. 그래서 어때요? 폭력 쓰는 가장들 밖에 나가면요 별 볼일 없는 사람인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경계를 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 인생에 빨려 들어가잖아요. 나중에는 그냥 맞고 사는 거예요. 그냥 계속 맞으면서 사는 거예요. 계속. 남자의 폭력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뭘 경계하셔야 되냐면 일단 본인의 구원자 컴플렉스, 평강공주 컴플렉스 이런 걸 내려놓으셔야 되고, 노력 없는 야망가들을 경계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